소름 끼치는 놀라운 예언 십구 팔 위 공개합니다.
이천 년 십일월 미국, 한 남자가 인터넷상에 올린 글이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놨습니다. 저는 이천삼십육 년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에서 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존 티토. 자칭 이천삼십육 년의 미래에서 왔다는 그는요, 자신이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에서 태어난 미군이라고 밝히면서요, 이천삼십팔 년 세계가 봉착하게 되는 컴퓨터 대란, 이른바 유닉스 버그를 해결하기 위해서 군부의 지시를 받아 타임머신을 타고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신을 시간여행자라고 주장하는 존 티토는 진짜 미래에서 왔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요, 이천 년 이후 미래에서 벌어질 일들을 인터넷상에 공개 예언했습니다. 먼저 그는 이천 년에 자신이 타고 온 타임머신이 미니 블랙홀로 만들어졌다고 주장하면서요, 이천삼십사 년 유럽 입자물리연구소가 미니 블랙홀을 이용해 타임머신 실용화에 성공했다고 예언했습니다. 자, 그런데 소름. 존 티토가 예언을 하고 팔 년 뒤 실제로 유럽 입자물리연구소에서 대형 입자가속기를 통해 미니 블랙홀을 생성하는 실험을 공개해 화제가 됐습니다.
진짜 타임머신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죠. 자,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는 이천 년 광우병이 미국을 휩쓸 것이다라고 주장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야,
그런데 삼 년 뒤 실제로 미국에서는 광우병이 발생.
엄청난 일이었죠. 이걸, 와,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야, 이거는 너무 상상 외의 일이어서 이걸 맞췄다는 건 좀 대단하네.
그렇죠.
아, 존 티토 찾아봐야겠네. 아,
거의 음모론자네요.
나 이런 거 너무 잘 믿어요. 너무 좋아해.
그리고 존 티토는 이천일 년 이월에는 미국 정부가 대량 살상 무기를 찾기 위해 이라크를 공격할 것이라는 예언글을 또 남겼습니다.
너무 정확하다.
야,
이 년 뒤 역시나 그의 예언대로 당시 미국 부시 대통령이 이라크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이거 이 사람 지금도 활동합니까?
정말 미스터리하게도 그는 사 개월간의 활동을 끝으로 이천일 년 삼월 예정된 임무를 완성했다라는 마지막 글을 남긴 채 종적을 감췄다고 합니다. 다음 특종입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중국의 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의미심장한 글. 끔찍한 항공사고부터 대지진, 그리고 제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Oh my God.
정말 무시무시한 내용이죠. 당시 이를 본 사람들은 말도 안 돼, 누가 장난친 거네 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고요. 이 글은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져 갔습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 여객기 격추, 전원 사망. 실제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이륙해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향하던 말레이시아 항공이 우크라이나 친러시아 반군의 미사일에 격추되는 사건이 발생했죠.
맞아.
당시 탑승자 이백구십팔 명이 전원 사망하는 비극적인 참사였습니다.
아,
저거 설마 날짜가.
정확했어?
그렇습니다. 이 사고가 난 날은 이천십사 년 칠월 십칠일, 에스엔에스 속 예언의 시작.
Oh my God.
말레이시아 항공사고 예언일 칠월 십칠일과 실제 사고일이 일치했습니다.
와, 이게 맞았던 거예요?
우와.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Oh my God.
칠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대만과 알제리 항공에 연달아 추가 사고가 발생할 것이라고 예고했는데요. 그런데 칠월 이십삼일 대만 가오슝에서 펑후섬으로 향하던 항공기가 비상 착륙 도중 불시착하는 사고가 발생.
맞아, 맞아.
맞아.
다음 날인 이십사일에는요, 아프리카 부르키나파소에서 알제리의 수도 알제로 향하던 항공기가 추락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실 대중교통 중에 가장 사고 안 나는 게 항공사고거든요.
그럼. 근데 지금 날짜 맞춰, 국가 맞춰. 이거는 가능해요, 이게?
소름이죠? 연이어 예언이 맞아떨어지자 누리꾼들은 중국판 존 티토가 등장했다라며 대혼란에 빠졌는데요.
아, 진짜.
소름 끼치는 적중률을 자랑하며 세상을 들썩이게 한 예언가들. 대체 그들은 어떻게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던 걸까요? 소름 끼치는 놀라운 예언 십구, 육 위를 공개합니다.
영국 세계의 미래를 읽는 남자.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살아있는 예언가는 단연 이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영국 출신의 예언가 크레이그 해밀턴 파커입니다. 크레이그 해밀턴 파커로 말할 것 같으면 이천십이 년 미국의 곡물 파동, 그리고 이천십칠 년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과 영국의 브렉시트 등을 예언해 큰 화제를 모은 예언가인데요.
어우, 아주 굵직한 것들 맞췄네요.
그러네요.
자, 그런데 그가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 발표한 이천십구 년판 예언이 또다시 엄청난 적중률을 기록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크레이그 해밀턴 파커가 본인의 너튜브를 통해 예언한 내용.
In Australia, I felt as if they're gonna have some bushfires. And I, I felt this was an ex- exceptionally big bushfire. It's gonna take a lot of work to put out.
저거 맞췄네.
호주 산불
그렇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시작돼 장장 육 개월 동안 지속된 대규모 산불, 호주 산불이 발생할 것을 파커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말 소름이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는 영국에 큰 홍수가 올 거라고 예언했는데요.
왔어요?
실제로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과 십일월 영국 요크셔 지역에서 발생한 전례 없는 홍수 사태로 수백여 채의 가옥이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어머머.
야.
영국 홍수는 또 어떻게 예측을 한대?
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영국의 새 총리로 전 외무장관 보리스 존슨이 당선될 것이다. 그리고 미국의 기밀 문서를 폭로해 일 급 수배 대상이 된 줄리안 어산지가 칠 년 만에 체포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는데 이 역시도 적중, 그리고 또 적중.
어머.
그가 예고한 일들이 놀랍게도 현실에서 이루어진 거죠.
대단한데?
그러니까 먼 미래가 아니라 가까운 미래를 잘 맞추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한석준 씨, 정신 차리세요.
예. 아, 이거 매일 아침에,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이분 너튜브 영상 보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런 경력이 있으니까 정말 지금 가장 주목받는 예언가인 겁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본인의 너튜브 계정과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 년판 예언을 세상에 또 공개했는데요.
자, 이분은 어떻게 예언했네요?
궁금하다, 궁금하다.
Um, but I do feel that Trump will be re-elected. Um, but also, we, uh, you know, environmentally, we're gonna get continued hurricanes, fires, earthquakes, uh, and I feel some of these things will dis- will become a pressure upon his presidency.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다, 재선이 된다라는 걸 명확히 얘기를 했네요.
음.
재선이 될 것 같다도 아니고 재선된다.
네. 이 밖에도 중동 지역에서 전쟁이 발발, 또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간의 전쟁이 일어날 거라고 예언했는데요.
아이고,
와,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이란의 갈등은 사실 지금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해 사우디 유전시설이 드론 폭격 당했을 때도 배후 세력으로 이란이 있을 거다. 이게 있었고,
그런 뉴스가 있었죠.
조짐이 안 좋죠.
크레이그 해밀턴 파커, 그의 예언력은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소름 끼치는 놀라운 예언 십구, 오 위를 공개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예언한 영화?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코로나십구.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첫 발생한 이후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 이탈리아 등 전 세계로 확산됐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이런 병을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메르스가 치사율은 더 높지만 뭐 이 정도의 공포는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사실 메르스는 이제 중동 지역과 우리나라에서만 사망자가 많았지 전 세계적이진 않았거든요.
맞아요. 진짜 팬데믹이잖아요, 지금은.
네.
그래서 더욱 재조명된 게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가 발생하기 무려 육 년 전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영화 감기. 신종 인플루엔자 독감의 발병으로 혼란에 빠진 대한민국의 모습을 그린 영화로요. 극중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호흡기로 감염되고 타인에게 전파되는 전염 속도가 빠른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정말 이 코로나십구를 미리 예언한 듯하죠.
아, 맞아.
저게 지금 아이피티비 순위에 굉장히 올라와 있어요.
그렇죠.
저 영화랑 컨테이전이랑 아웃브레이크랑 이런 영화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역주행했어.
너무 비슷하니까.
자, 아웃브레이크 오래간만에 듣는.
저게 저 영화가 나왔을 당시에는 말도 안 되는 내용이라고 흥행 스코어가 별로 안 좋았던 영화거든요.
예. 그 상, 너무 상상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근데 사람들이 다 마스크 쓰고 돌아다니는 그 모습이 뭐 지금 그대로잖아요.
너무 똑같아, 너무 똑같아.
똑같죠.
아.
네.
뿐만 아니라 영화에서 정부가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 도시를 봉쇄하는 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요. 이 장면 역시 중국이 코로나십구 발원지인 우한과 인근 도시를 봉쇄한 것과 흡사하고요. 그리고 지난 삼월 구일 이탈리아에서도요. 주민들의 이동 금지 조치를 이탈리아 전역으로 확대합니다. 육천만 이탈리아 국민 모두가 거주 지역을 벗어날 수 없는 이동 금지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극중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사재기하는 장면도 실제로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좀 괜찮은 편이지만 다른 데 사재기가 장난이 아니고요.
네, 마트 뭐 생필품 다 떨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만큼은 영화 감기에서의 내용이 현실이 됐으면 합니다.
어.
지금부터 살짝 스포가 있는데 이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혈액검사 수치도 정상이고 이제 곧 항바이러스제를 만들 수 있을 자네들 생각은 어떤가?
극중에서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가 자연 완치된 사람의 혈액을 이용해 치료제를 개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난 이월 중국에서 희소식이 전해졌죠. 코로나십구 완치 환자의 피에서 혈장을 분리해서 수혈하는 혈장 치료법이 코로나십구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소름 끼치는 놀라운 예언 십구, 사 위 공개합니다.
지난 삼월 첫째 주 미국의 한 출판 관련 매체가 공개한 소설 부문 베스트셀러 삼 위에 다소 의외의 소설이 올랐는데요. 책을 읽은 이들의 댓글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뭐죠?
이천이십 년 이 소설을 읽으니 소름이 돋는다. 작가는 어떻게 알았을까? 자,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며 이 책을 예견서라고 불렀습니다.
뭐길래 그래요?
뭔데 그래요? 아까, 아까 그저 타이탄만큼이나 무서운 소설이에요?
자, 책 구절을 먼저 읽어드리면요. 에, 이것은 우한 외곽의 알디엔에이 연구소에서 개발됐기 때문에 우한 사백이라고 부른다.
응?
어?
뭐라?
느낌이 오십니까?
코로나 관련된 소설인가요?
자, 이 소설은요, 스티븐 킹과 함께 미국 스릴러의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베스트셀러 작가 딘 쿤츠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발표한 The Eyes of Darkness, 어둠의 눈이라는 소설인데요.
엄마.
와.
이 작품이 일명 이천이십 년 예견서로 불린 이유, 우선 전 세계 수많은 나라와 지역 중에서도 하필 코로나십구의 발원지로 알려진 중국 후베이성의 우한이라는 것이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고요.
아니,
와, 진짜 아니 우한이 진짜 중국을 대표하는 도시도 아니고.
나는 우한 요번에 처음 알았어. 우한이라는 데가 있는지.
그리고 소설 어둠의 눈은요, 중국 우한 외곽에 위치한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개발한 생화학 무기 우한 사백 바이러스가 미 대륙을 공포로 몰아넣는다라는 설정을 하고 있는데요.
어우.
아니 뭐 이천 년 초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사스나 메르스를 경험했던 이후에 쓴 소설도 아니고, 그래도 놀라운데 잘 안 알려진 도시를 발원지로 설정하는 소설을 썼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처음에 읽어드린 소설 속 구절, 우한 외곽 모 연구소에서 개발된 물질 우한 사백이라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네.
자, 사람들이 어떤 부분에서 경악을 했느냐면 중국 우한 연구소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유출 사고 의심. 실제로 이런 기사가 다수 보도되는데요. 이천십칠 년 연구소 설립 당시 수많은 전문가와 언론 매체에서 바이러스 유출 가능성을 경고하기도 한 곳입니다. 실제로 미국 공화당의 한 상원 의원도 코로나십구의 진원지가 중국 국립생물안전성 연구소일 수도 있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주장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건 뭐 물론 사실 명확히 밝혀진 건 아닙니다만 지금 나오고 있는 논란들과 이 소설 속에 나오는 내용이 어, 굉장히 흡사해요. 굉장히.
너무 이상하다.
네.
내용도 닮았고 사실 뭐 중국의 지명과 연구소까지 언급했다는 것 자체가 소름입니다. 네.
과학 소설가가 쏘아올린 예언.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에서 인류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를 발사. 인공위성의 등장으로 통신의 발달과 기상 예측 등 과학기술이 발달하며 인류의 삶이 보다 진보했는데요. 그런데 이 인공위성을 무려 칠십팔 년 전에 예언한 사람이 있습니다.
인공위성이 생길 걸 알았다고요?
그렇습니다.
칠십팔 년 전에?
그렇죠. 그는 소설 지구에서 달까지, 해저 이만리, 이십 세기 파리 등을 발표한 현대 과학소설의 아버지 쥘 베른입니다. 이십 세기의 과학은 쥘 베른의 꿈을 쫓아 발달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요. 그는 소설을 통해 인류의 달 착륙과 티비, 에어컨, 영상통화 등 수십 년 후의 과학기술을 예언했는데요.
우와.
현대 과학을 예견했던 쥘 베른의 작품 중에서도 천팔백칠십구 년에 발표한 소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호.
바로 인도 왕비의 유산. 소설 속에서 독일의 과학자 슐츠 박사는 드라이 아이스화된 이산화탄소를 탑재한 포탄을 개발. 그리고 프랑스 사라쟁 박사의 도시를 파괴하기 위해 포탄을 발사했는데요. 그런데
슐츠 씨의 포탄은 지금쯤 대기권을 빠져나가고 있을 테니까 두 번 다시 지구로 돌아올 수는 없습니다.
슐츠 박사가 만든 포탄은 위력이 너무 센 나머지 그만 지구를 벗어나 위성 궤도로 돌입했습니다. 자, 바로 이 대목이 뭘 의미하느냐? 인간이 쏘아올린 지구 궤도를 도는 인공장치, 즉 인공위성을 예측한 부분인 겁니다.
우와.
아하.
이십 세기에 발명된 인공위성 기술을 쥘 베른은 무려 칠십팔 년 전에 언급한 거죠.
뛰어난 상상력이네.
예견력이 뛰어나고 이분은 정말로 과학적 상상력이 풍부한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응. 막연한 상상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뭐 해저 이만리에 옛날에 그 해저 탐사선 이런 거를 미리 갖다 놓았잖아요.
음.
그렇죠.
이야.
네.
대단하죠.
소설가 쥘 베른의 예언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슐츠 박사가 무기로 개발한 포탄의 위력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량의 이산화탄소 혼합물이 공기에 퍼지면 반경 삼십 미터 이내에 있는 모든 생물은 냉동되고 질식하지.
어떤 내용 같아요, 이게?
어?
가스.
가스죠. 아. 가스를 예언한 겁니다. 마치 독가스 같은 화학물질을 이용한 화학전을 연상시키고 있죠. 그리고 제가 앞서 어느 나라의 박사들이 싸웠다고 했죠?
어?
바로 프랑스와 독일의 박사들이었지요.
와, World War.
소설이 발표된 뒤로부터 약 삼십오 년 뒤인 천구백십사 년 프랑스와 독일은 제일 차 세계대전에 적국으로 참전합니다.
그러네.
그리고 이때 화학무기인 최루가스 수류탄과 포탄 공격을 서로 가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세계대전이니까.
이게 다 예언으로 돼 있는 거예요.
야, 나라도 특정했고 소설의 그 무기까지 디테일하게 나오니까 야, 진짜 예견력 하나만큼은 대단하네.
소설. 그래서 훗날 이 책을 접한 사람들은 쥘 베른이 제일 차 세계대전의 화학전을 예언했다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음. 놀라우면서도 이 과학을 악용하는 예견에 좀 씁쓸한 면도 없잖아 있습니다.
사실 뭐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좋았을 말도 있는데 씁쓸하네요, 진짜.
부디 그의 작품 속 예언이 인류의 발전에 올바르게 쓰이는 기술로만 실현되길 바랍니다.
소름 끼치는 놀라운 예언 십구, 십오 위를 공개합니다.
에스에프 거장들이 예언한 이십일 세기 문물. 이천십일 년 미국의 A사가 국내 S전자를 상대로 제기한 태블릿 피씨 특허 소송. 그런데 이때 국내 S전자에서 천구백육십팔 년에 개봉한 한 영화 속 장면을 증거물로 제시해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태블릿 피씨 아니에요?
오, 어, 저, 저거 그 태블릿 아니에요?
아니, 육십팔 년도 작품이라면서요.
육십팔 년도 작품입니다.
근데 어떻게 태블릿 피씨가 저걸 생각을 해냈다는 거 아니에요?
영화 속 장면이니까. 그렇죠. 저게 있는 거예요, 진짜로. 당시 국내 S전자는 수십 년 전 만들어진 영화에 A사 제품과 유사한 디자인의 태블릿 피씨가 등장했습니다 라고 주장. 영화 속에서 태블릿 형태의 기계를 선보였고 미래의 삶을 예언했으며 이는 태블릿 피씨가 미국 A사의 전유물이 아님을 주장했습니다. 국내 S전자가 증거로 제시한 영화는 바로 영화계 거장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작품 영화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입니다.
음.
이 영화는 에스에프계 삼 대 소설가로 꼽히는 아서 클라크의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인데요. 놀랍게도 이 영화 속에서 우주인들이 직사각형 기계, 일명 뉴스패드로 뉴스를 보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와.
그리고 원작 소설 속에선 뉴스패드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우주인들은 뉴스패드를 우주선 정보회로에 꽂은 뒤 지구로부터 온 최신 뉴스를 훑어본다. 지금 우리의 일상 속의 모습과 비슷하죠?
그러네요.
작품 속의 뉴스패드는 디자인과 기능까지 우리가 사용하는 태블릿 피씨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천십 년에서야 상용화된 태블릿 피씨를 무려 사십이 년 전에 작품에서 예언했다는 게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없던 시절에 태블릿 피씨를 떠올린 거네요, 저 감독은.
그렇죠.
아니, 육십팔 년도면 제가 아는 건 한국에 컬러 티비도 없을 때였어요.
없었지.
예.
맞아요. 팔십 년대 들어오지 않았나요?
그, 그리고 티비 전체가 다 뚱뚱한 그 브라운관 티비 그걸로 보던 시절인데 그것도 안테나 이렇게 달아가지고, 그죠?
이후에 사람들은 시대를 앞서간 에스에프 작품, 당신들 사실 미래에서 왔던 거지? 라며 놀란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십일 세기의 혁명으로 실현된 이십 세기 거장들의 unbelievable 예언. 그렇다면 그들은 자신들의 예언이 법정까지 진출할 줄 알았을까요?